안녕하세요. 아로낭 테크튜브 아로낭입니다. 오늘 샤오미 신제품들 직접 보러 밖에 다녀왔는데요. 그나저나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백화점에는 사람이 정말 엄청 많네요. 가장 먼저 샤오미 믹스 폴드 2입니다. 손에 잡았을 때 바로 느낀 점, 생각보다 가볍다, 그리고 얇다, 요 딱 두 가지였습니다. 이게 폴더블이라는 느낌이 거의 안 들던데요. 다음 화면 주름, 이 우려했던 것보다 심하지는 않더라고요. 오히려 거슬리지 않는 수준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외관상 보기에도 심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주름 부분 터치감도 괜찮은 편에 속했고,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폴더블 실사용 유저분들은 이 화면 주름은 1도 거슬리지 않는다는 말씀들이 정말 대부분이기 때문에 아무튼 이 샤오미 믹스 폴드 2의 주름은 이 정도입니다. 두께와 무게를 포함한 전체적인 빌드 퀄리티는 상당히 괜찮은 편에 속했습니다. 최소 175만원 이상 하는 제품이니까 이 정도 퀄리티는 당연히 나와줘야겠지만, 아쉬운 점이었다면 역시나 프리스탑 힌지가 아니라는 건데요. 이 90도가 넘으면 그냥 탁 하고 펴집니다. 이런 비유가 적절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삼성 갤럭시 Z 폴드 4가 S22 울트라라고 한다면 샤오미 믹스 폴드 2는 S22 FE 정도, 프리스탑 힌지와 방수 방진이 빠진 이 플래그십 아래 라인 정도의 이 폴더블 스마트폰이라고 보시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앱 구동이나 UI 부분 한 손으로 촬영을 하느라 전부 보여드리진 못하지만 일반 플래그십 휴대폰과 차이가 없었습니다. 이 외부 디스플레이의 크기나 화면비가 일반 휴대폰과 거의 같기 때문에 그 점도 나쁘지 않았고요. 참고로 중국 내수 모델이라 시스템 언어로 한국어는 미지원입니다. 하드웨어적으로 갤럭시 Z 폴드 4와 차이나는 부분은 프리스탑 힌지, 그리고 공식 방수 방진 지원, 전용 펜 지원 정도인데, 사실 방수 방진은 갤럭시처럼 물에 담그는 수준은 당연히 안됩니다. 하지만 생활 방수 정도는 가능해요. 1도 안 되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그리고 보시는 폴더블 폰이 바로 믹스폴드 1세대입니다. 정말 둔하게 생겼죠. 이 휴대폰은 작년에 hands-on 해보고 뭐라고 표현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정말 최악의 폴더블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벽돌이라고 표현하면 딱 맞을 그런 휴대폰이었고, 그랬던 폰이 요렇게 변한 겁니다. 아무튼 줄 서서 hands-on 해봐야 할 만큼 관심들이 꽤 많더라고요. 자, 다음은 샤오미 워치 S1 프로인데요. 일단 광고 사진으로 봤던 거랑은 갭이 좀 있었습니다. 특히 베젤이 생각보다 조금 있어요. 앱 구동에 있어서는 샤오미 플래그십 워치답게 빠릿빠릿하고 부드럽게 잘 됐습니다. 디스플레이 밝기도 괜찮은 편이었고, 근데 좀 두껍고 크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애플워치 7 45mm와 대충 비교해보면 이거는 손목 얇으신 분들한테는 안 될 것 같아요. 예, 너무 큽니다. 실버와 브라운 스트랩 조합은 나름 괜찮았는데, 글쎄요, 좀 기대와는 달리 싼티가 나는 느낌이랄지, 1599위안, 대략 31만원이면 저렴한 워치도 아닌데, 네. 다음은 미패드 프로 12.4인치입니다. 기존 11인치에서 사이즈만 키운 건데 프로세서도 똑같은 스냅 870 탑재했고, 가격은 약 54만원부터 시작입니다. 괜찮은 건 배터리가 1000mAh예요. 예, 67W 충전이고요.
근데 뭐랄까요, 좀 어중간합니다. 키보드 케이스와 전용 펜까지 해서 직구할 가격이면 갤럭시도 있고 아이패드도 있고 대안이 너무 많기 때문에 디스플레이가 OLED였다면 혹 했을 텐데 여전히 LCD고 아무튼 조금 애매하지 않나 싶네요. 성능은 뭐 기존 미패드 프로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레드미 K50 울트라입니다. 일단 가격이 2999위안 약 58만원부터입니다. 현재까지 출시된 스냅드래곤 8 플러스 젠1 탑재 모델 중에서는 아마도 가장 저렴하지 않나 싶은데 아쉬운 건 디스플레이 해상도가 2712, 1220, 1.5K입니다. 일반적으로 기성품이라고 볼 수 있는 FHD 플러스와 2K 이 두 가지 해상도의 디스플레이가 대부분인데 중국의 CSOT, TM마 그리고 샤오미가 합작하고 샤오미가 커스텀 주문 발주해서 생산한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스플레이 소비 전력을 줄이면서 2K 근접한 사용자 경험을 주겠다라는 취지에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뭐 실제로 나쁘진 않았습니다. 나쁘진 않았는데 최대 밝기는 눈에 띄게 좀 아쉽더라고요. 보시는 모델은 AMG 특별판 2만대 한정 모델입니다. 사실 제가 이 모델로 이미 예약을 해놨었는데요. 실제로 매장에서 만져보고 현장에서 바로 취소했습니다. 고급스러운 한정판이라는 느낌보다는 후면에 마치 스티커를 붙여놓은 것 같아서 가격도 한정판이라 82만원 정도 하고 아무튼 실제로 만져보니까 이 가격에 이건 아니다 싶더라고요. 물론 특별판 이외의 모델은 가성비까지는 아니지만 가성비에 근접한 휴대폰이 아닐까 싶습니다. 후면 메인 카메라에 1억 800만 화소 삼성 아이소셀 HM6가 들어갔고 OIS도 있고요. 배터리도 5000mAh에 120W 고속 충전까지, 가격도 경쟁 모델 대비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다만 살짝 두꺼운 게 흠이라면 흠이었습니다. 그리고 초광각 카메라가 800만 화소라 그것도 좀 아쉬운 편이고요. 디스플레이를 그냥 2K로 갔으면 참 좋았을 텐데. 자, 마지막으로 샤오미 버즈4 프로입니다. 디자인 나쁘지 않고 착용감도 좋았고 음질도 샤오미답지 않게 좋던데요. 눈에 띄는 스펙은 LHDC 4.0 지원이 된다는 점. 다만 가격이 20만원 정도 합니다. 뭔가 애매하죠. 자, 오늘은 샤오미 신제품들 믹스 폴드2, 워치 s1 프로, 미패드 프로 12.4인치, 레드미 K50 울트라, 샤오미 버즈4 프로 간단한 매장 hands-on 후기였습니다. 믹스 폴드2는 상당히 괜찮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그 외의 제품들은 전체적으로 좀 아쉬운 편이었어요. 퀄리티는 나쁘지 않았지만 탁 튀는 스펙들이 눈에 띄지 않고, 그런데 가격은 또 조금씩 높게 책정이 돼서 물론 경쟁 모델들 대비 저렴하긴 합니다만 가격대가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선뜻 손이 가는 제품들이 없는 거죠. 더군다나 요즘 위안화 환율도 194원대라 너무 비싸죠. 직구하기엔 여러모로 안 좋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